네, 평내초 4학년 친구들, 우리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미술 코로나 응원 도구 만드는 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응원 문구요. 근데 핸드폰이나 탭은 약간 기능이 달라서 선생님이 지금 핸드폰으로도 만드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건 비어 있는데 되게 간단해요. 컴퓨터보다. 위에 아이콘들이 몇 개 있죠? 더하기 표시를 누르면 네, 내가 무언가 글을 넣는 거예요. 대부분 이걸로 해결이 돼요. 되게 간단하죠. 텍스트를 넣어볼게요. 텍스트를 누르고 코로나 19 함께 이겨내요 라고 네, 선생님 지금 입력했죠? 핸드폰으로. 자, 근데 글자가 어때요? 좀 작죠? 이거 어떻게 고치지? 자, 글자 위치를 일단 클릭한 다음에 옮겼습니다. 위로. 이걸 한 다음에 A라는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텍스트 단락 도형이라는 말이 뜨는데 여기서 크기를 쩐쩐쩐쩐쩐쩐 해서 키울 수 있어요. 텍스트의 색깔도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데 파란색을 고르면 그 아래 파란색 계열의 다른 색깔이 나와요. 간단하죠? 선생님 이 색깔이 마음에 듭니다. 네. 자, 그리고 텍스트의 글꼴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다 영어 글꼴이어가지고 지금 숫자만 조금 바뀌는 모습이 보이죠? 한글 글꼴은 아닌데 따로 다운로드 받지 맙시다. 지금 복잡하니까요. 굵게 할 수 있고 얇게 할 수도 있고 굵게, 얇게, 기울고 다시 바로 밑줄, 밑줄 아니고 이건 가운데 줄은 지울 때 쓰는 거니까 안 쓰고요. 요렇게 할게요, 선생님은. 자, 텍스트 색깔 그렇고 텍스트 배경색을 줄 수가 있어요. 누르면 그쵸? 보이세요? 네, 바탕에 색이 생겼죠? 선택 안 함, 다시. 자, 됐죠? 글자를 입력했어요. 그리고 사실은 글자를 하나 더 입력하면 좋겠죠? 뭐 오른쪽 아래 4학년 1반 서윤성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했다고 봅시다. 자, 이거를 우리가 만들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짜잔 오른쪽에 이렇게 놨습니다. 자, 됐죠? 조금 더 위치를 조정해 볼까요? 네, 글자의 색깔이나 이런 건 여러분이 바꾸면 되니까요. 자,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좀 넣어볼 텐데요. 자, 이 구글 프레젠테이션이 핸드폰으로 할 때는 인터넷에서 바로 검색해서 넣을 수는 없네요. 자, 보니까 떠 있는 게 사진이랑 카메라예요. 카메라가 쉽죠? 카메라는 뭐예요? 내가 지금 뭐 내가 그린 그림도 좋고 아니면 내가 인터넷에 본 그림을 바로 찍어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내 핸드폰이나 내 태블릿에 저장된 사진을 가져올 수 있는 건데, 선생님이 그래서 인터넷에서, 자, 보세요. 방금 인터넷에서 코로나19라고 검색을 했어요. 검색을 했더니 이런 사진들이 나오잖아요. 이거 하나를 골라서 사진을 꾹 누릅니다. 그러면 다운로드라는 게 떠요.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럼 위에 다운됐다라는 표시가 뜨잖아요. 9시 54분 옆에. 그럼 그걸 가지고 다시 돌아와 볼게요. 그 이미지가, 그 인터넷에 있는 이미지가 제 핸드폰에 저장된 거니까 사진을 눌러볼게요.
오, 짜잔! 여기 저장되어 있죠. 네, 이거를 가져오면 이렇게 됩니다. 크기를 조절할 수 있죠. 네, 간단하죠? 네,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편안하게 좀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여러분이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더하기, 이미지, 카메라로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코로나19 함께 이겨내요. 이거를 찍는 거예요. 찍어볼게요. 그러면 그 모습이 이렇게 뜨는 거죠. 아하, 간단하죠? 이게 사실 더 컴퓨터보다는 편하겠어요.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워볼게요. 되게 간단하죠? 지우는 건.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도형을 한번 할 텐데, 코로나19 X라고 해서 X 도형을 한번 넣어볼게요. 더하기 표시를 다시 누르고 선으로 해도 되고 도형으로 해도 되는데, 도형은 이런 다양한 게 있네요. 오, 재밌다. 네, X가 여기 있어. <laughs> X, 이야, 코로나19 저리 가. 네, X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이렇게 재밌게 도형을 넣을 수 있고, 도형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죠? 그러면 여기 아래에 색 채우기 모습이 있는데 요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네. 미술은 색깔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지금 배경이 검은색이랑 빨간색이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모습이니까 검정색으로 하시면 눈에 잘 안 띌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눈에 잘 띄게 여러분이 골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러분이 여기다가 원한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 아니면 여러분이 그린 그림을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저작권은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걸 상업적인 목적으로 쓰는 건 아니니까요. 도형으로 눌러보면 화살표도 있고 플로우차트 이런 여러 가지 도형들을 내 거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등식도 있고요. 기본 모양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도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선은요. 예, 기본 선, 이런 기본 선, 선 같은 걸 제가 그릴 수가 있고요. 지워볼게요. 한번 눌러서 삭제. 그리고 다시 선을 보면 그 곡선, 이런 곡선 모양. 근데 사실 컴퓨터로 하면 조금 더 편리한 게 있는데 뭐냐면 자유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핸드폰으로나 태블릿으로 할 때는 그게 좀 불가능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 그림을 그려서 여기다 넣고 싶다 하면 흰 종이에다 그림 그려서 여기다 불러놓기는 해도 돼요. 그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면 요 뒤로 가는 화살표, 앞으로 가는 화살표는 한 번씩 눌러볼게요. 취소하면 그 전 단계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눌러서 다시 실행하면 그 앞 단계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실수했을 때, 뭐가 확 지워졌을 때 당황하지 말고 요 키를 누르면 됩니다. 취소. 그러면 실수한 걸 다시 되돌릴 수 있어요. 당황하지 말고 다시 실행. <laughs> 네, 간단하죠?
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코로나 응원 문구를 만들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여러분들 사실은 컴퓨터로 할 때는 이 배경 자체도 바꿀 수 있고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핸드폰이나 탭으로 할 때는 그런 기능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사진을 조금 키워가지고 배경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진이 예쁠 경우에. 그리고 그러면 이게 그림이 가려져 버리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글자를 누르고 더보기를 누른 다음에 맨 앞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맨 앞으로 글자가 이동을 합니다. 보셨죠? 사진이 마음에 안 들어 좀 예쁜 사진을 배경으로 만든 다음에 글자를 앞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예, 보세요. 더보기 맨 뒤로 보내기 하면 맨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자가 맨 위로 올라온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그림보다 위로 올라오는 거죠. 자, 보세요. 가려졌죠? 근데 누른 다음에 더보기를 누르고 맨 앞으로 이동하면 그 그림보다 X라는 그림보다 앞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자, 핸드폰이나 태블릿으로 우리 구글 프레젠테이션 활용해가지고 코로나 응원 예방, 코로나 19 극복 혹은 예방 혹은 응원 문구 만드는 걸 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만들어주시면 선생님들이 1바 2반 선생님들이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멋진 동영상을 만들 거예요. 자, 우리 모두 기대해 봅니다. 수고하셨어요.